영리한 자가 여기 있다면, 그때 성근기가 있으니까 여기를 왔겠지. 여기 오신 분들은 느닷없이 끌려오신 분들은 그래도 내 생에는, 만약에 내 생에는 삼악도는 면해요. 내 말이 아니고 경허선사가 그러셨어요. 요 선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절대로 삼악도는 안 된다. 삼악도가 왜 지옥 아귀 축생 그건 면했어. 여기 끌려와가지고 그냥 도봉스님한테 고맙다고 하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귓방으로 또 들었죠. 그 다음에 내가 분명히 내 생에 태어나면 이걸 다시 듣게 될 거예요. 그게 뭐였지? 이게 좀 익숙하네? 이렇게 하면서 시작이 되는 게, 얘가 뭐예요? 낱낱을 보는 거야. 뭔 낱낱? 우리의 이 마음자리 움직이는 자리가 섬세하기로 말하면 끝이 없죠. 둔하기로 말하면 옆에서 두드려도 싫어. 근데 미친 듯이 섬세하면 막 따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도 움직여 안 움직여. 그 낱낱낱낱낱낱까지 가는 그 바닥자리까지 가야 내 자성자리가 보이는 건데, 우리가 보통 그거를 자성이라고 말을 하는데 왜 자성이라고 했을까? 신기하다 이거. 그죠? 이놈의 자성이 뭐야 이게 가만히 봐. <laughs> 이게 남이 보는 게 아니고 얘가 본다니까. 얘 스스로 자. 그죠? 남이 붙여 만들어주는 게 내가 스스로를 보는데 뭘 봐? 성품자리를 본다 이런 말이야. 그래서 이 성품자리. 그러면 성품이 뭐예요? 본래 내 모습. 그러니까 부처가 되는 길은 간단데스야. 나를 떠난 부처가 있어 없어요? 없어요. 몸을 떠난 부처가 없고 내가 움직이고 내가 보는. 보여요? 이거 보이죠? 이 소리 듣고 있죠? 그놈이 부처 자리야. 근데 그놈이 부처 자리야 자리라 하면 뭐디요? 바깥에 나가서 생활하고 보면은 싹 잊어버리고 싸우고 지지고 볶고 온갖 짓 다 하고 앉아있잖아요. 걔를 계속 살펴갈 수 있다면 걔가 깨달음의 성품을 이루는 부처야. 근데 우리는 그것을 놓치고 놓치고 하잖아요. 이제 그것을 완전한 경지로 만들어주면은 그게 곧 부처를 이루는 거예요. 불성자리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는 뭘 배우러 왔다? 물 드시지 말고 선 배우러 왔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선은 뭐더라? 보일시 호단이야. 아, 이게 낱낱을 살피는 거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고 좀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여기는 현지잖아요. 지 이름이 잘나서 이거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얘가 뭐야, 얘가 옆에 있는 붙어있는. 근데 내가 이 내 이름을 스스로 진 거라 활궁자야. 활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궁터 가잖아요. 그런 활궁이 아니고 그게 우파니샤드라고 하는 곳에는 이게 옴자로 나오거든요. 나중에 기회 되면 할게요. 여기 있잖아. 짠! 제가 이게 수만 개를 썼어. 제가 그렸어요. 6시간 걸려 그려가지고 수만 개를 해서 그 소설 21권 속에 다 집어넣었어요. 나의 염원이죠. 근데 경허선사가